승정원일기 1623년 3월 17일 인조 1년.
상이 경운궁에 있었다.
상이 경운궁에 있었다.
허균의 옥사에 관련된 사람 등도 탕척할 것인지를 묻는 의금부의 계.
의금부가 아뢰기를 무신년 이후 죄를 받은 사람을 지금 탕척해야 하는데 허균의 옥사에 관련된 사람 및 무고한 사람의 경우는 당초에 처벌이 잘못되어 여론이 억울하게 여겨왔습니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니 전교하기를 죄가 있는 자는 용서하지 말라 하였다.
무신년 이후의 위훈을 모두 삭제하라는 전교.
에게 전교하기를 무신년 이후의 위훈을 모두 삭제하라 하였다.
사간원이 계축년 이후 모든 방목을 조사하여 삭제하거나 파방할 것 등을 청하였다.
사간원이 계축년 이후로 역적 괴수가 오랫동안 문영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과거를 조정에 당열을 심는 수단으로 삼아 사사로운 뜻을 차술케 하는 등 못하는 짓이 없었습니다. 각년의 모든 방목을 조사하여 삭제하거나 파방함으로써 선비들의 분한을 풀어주소서 라는 일과 각 도의 방백을 시급히 먼저 선발해 보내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그들로 하여금 탐관오리를 색출해 내쫓게 함으로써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구제하소서 라는 일과 전라감사 황근중을 파직하기를 청하는 일로 아뢰었다.
사헌부가 폐모할 때 논계에 참여한 사람 등을 조사하여 처벌할 것을 청하였다.
사헌부가 폐모할 때 전후로 삼사의 논계에 참여한 사람 및 상수한 유생을 조사하여 처벌하는 일로 아뢰었다.